보니가 좋아, 하니가 좋아, 하늘만큼 땅만큼 하니가 좋아, 보니가 좋아, 언제나 함께해요. 생방송 톡! 톡! 보니하니.
공팔공 공공이공 공팔공 공공이공.
삼삼오 삼삼오.
행운의 여보세요.
오늘도 전화 주세요.
네, 오늘은 어떤 친구가 전화 줄지 함께 받아볼까요? 하나, 둘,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친구 반가워요. 자기소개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경남 밀양 밀주초등학교에 다니는 일 학년 일 반 유승현입니다.
아, 류승현 친구. 자, 우리 승현 친구를 위한 행운의 돌림판이 여기 준비되어 있는데요.
우리 친구 무슨 선물 받고 싶어요?
놀이공원 이용권이요.
놀이공원 이용권 왜요?
가족들하고 함께 가고 싶어요.
아유, 그래요? 그래요. 우리 승현 친구가 놀이공원 갈 수 있도록 보니랑 하니 두 명 중에 한 명이 돌림판 돌려줄 거예요.
하니, 하니, 하니.
누가 돌렸으면 좋겠어요?
하니요.
하니, 네.
우리 승현 친구를 위해서 아주 야무지게 뽑아줄게요.
그래요, 우리 승현 친구가 돌려줄 돌림판 큰 목소리로 외쳐주세요. 시작!
돌려 돌려 돌리만.
<laughs> 아, 꼭 갔으면 좋겠네요. 놀이공원! 놀이공원, 놀이공원, 어이, 놀이공원, 어이.
오!
오!
와!
오! 와! 우와! 아, 잘했습니다. 아, 승현 친구 축하해요. 네, 아, 축하해요, 축하합니다.
아, 저.
최고.
아, 네, 우리 친구 방송을 통해서 하고 싶은 말 있어요? 방송을 통해서 하고 싶은 말 있어요?
학교에서 방송 댄스를 배우는데 잘 배울 수 있게 보니하니가 응원해주세요.
방송 댄스.
우리 승현 친구를 위해서 저희
아니, 응원해 주려는 찰나 이 소리가 들리고 나는 가슴이 두근거렸다. 오, 사, 삼, 이, 일, 가!
방송 댄스, 방송 댄스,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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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현.
그래, 멍니 잘했다. 멍니가 같이 응원해 줄게.
그러면 우리 승현 친구를 위해서 저희가 댄스로 응원해줄게요.
그래, 하자, 하자.
자, 시, 시,
시작. 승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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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춤이 아니라 이거 몸부림 아니야?
어, 방송 댄스 화이팅!
어쨌든. 승현 친구 만나서 반가웠고요. 보니하니가 놀이공원 이용권 선물 보내줄게요. 승현 친구 안녕.
안녕! 와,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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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자, 그러면 시작해보자고. 친구들, 지금 시간은 색색깔 퀴즈 정답 공개 시간. 친구들이 가장 기다리는 시간. 자, 오늘의 색색깔깔쇼 퀴즈 정답은 함께 보시죠. 레디, 액션! 아,
뭐야, 이거, 이거 왜 들어? 이거 왜 들어? 야, 이거 왜 들어?
액션!
자, 어, 엄마 아빠 왜요?
아이고 아들, 컴퓨터가 고장이 나서.
어디 봐봐요. 있자.
우리 아들 천재!
아, 그래, 바로 그거였어.
오늘도 정답 맞춰준 친구들이 어마어마해요.
자, 그럼 오늘 선물을 받아갈 친구는 바로바로
김혜진
친구!
축하해, 이 멍니가 인라인 스케이트 쏠게. 빵야, 빵야, 빵야.
축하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즐거웠나요?
재밌었나요?
다음 주엔 더더더 알찬
리우 올림픽 선수들 화이팅!
기대해 주시죠.
자, 그럼 언제나 우리 친구들 참여 기다리면서 <laughs> 생방송 보고
톡톡 보니하니
또 보고 또 보기
언제나 약속! 리우올림픽 화이팅!
화이팅! 대한민국! 대한민국!
아이고, 우리 하리!